아! 살살해, 살살! 아! 이러면 잠이 안 온다고?
아, 효과가 있다니까?
아!
학교 다녀왔습니다.
니네 잘 갔다 왔어?
너무 졸리다.
아우, 또 공차 사 먹었어?
요즘에는 너무 졸려.
응.
학교 다녀오면 죽을 것 같아.
어린이처럼 낮잠을 자야 되나? 이게 자 그러니까 우.
중학교 입학해서 처음에는 약간 긴장되잖아.
응.
아, 왠지 막 중학교는 막 엄청 뭔가 바르게 생활해야 될 것 같고 막 벌점 받으면 안 될 것 같고 그러잖아.
응, 응.
근데 2개월만 지나면은 그런 게 싹 사라져.
아유, 나태해졌어, 나태해졌어. 이거 아니야?
공부하다가 엄청 졸릴 때가 있어. 갑자기 막 졸릴 것 같은 느낌이 오더니 확 와.
응, 응, 응,
나도 모르게 이러었어. 이러다가
응,
내가 학기 초에는 이제 잘 생각이 없었는데 애들이 자니까 나도 언젠가부터 갑자기 졸고 있더라고.
응, 응. 딴 애들 핑계 대긴 해. 어, 그렇게 하면 안 졸려?
이러면서 아, 정신 차려, 정신 차리려고 하고 있거든?
엄마 지금 좀 졸린데. 어머, 아프다.
그치? 좀 아프게 때려야 돼.
응,
일단 물통 같은 거 하나 가져온 다음에 아리수 있잖아?
응, 응,
거기서 물을 받아. 그 물을 가져온 다음에 졸릴 때마다 한 모금씩 먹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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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러면은 복불복이야 이게. 어쩔 때는 갑자기 제일 확 깰 때도 있고 어쩔 때는 먹어도 안 깨. 이제 이빨이 빠졌잖아요. 이렇게 성은이 하나 둘 빠졌는데 맞아.
응,
이걸.
그렇지. 어때요?
이빨 빠지기 전에는 졸리잖아.
응.
이빨에 계속 세게 밀어 막 혀로.
좀 아프게. 응,
응. 그러면은 진짜 아니 근데 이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쩔 때는 진짜 잠이 확 깰 때가 있다니까?
응. 아니, 뭐 어쩔 때만 잠이 깨. 왜 매번 잠이 안 깨는 거야?
근데 이게 선생님이 재밌게 수업해 주시면은 안 졸려.
응, 응.
그럴 때는 진짜 귀신같이 하나도 안 졸린다?
그래? 봐.
그리고 나는 옷을 벗어.
응.
이건 겉옷 하나에 그 다음에 조끼 하나에 안에 이렇게 와이셔츠까지 입고 이렇게 세 겹을 입고 있잖아.
어, 기분. 응. 셔츠. 응. 응.
졸릴 때 이걸 딱 벗어. 벗으면은 갑자기 약간 시원한 느낌이 들잖아. 그럼 잠이 깨.
응. 응. 그래서 엄마도 창문 여는 거야. 삐, 이렇게.
아, 그리고 창가 자리에 앉은 사람들은 창문 열 수도 있고.
응. 음.
여름에는 오히려 덜 졸렸는데 이렇게 시원해지고 나서 더 졸린 것 같아. 여름에 너무 더운지 에어컨이 빵빵 틀어.
응.
그럼 난 춥단 말이야.
그 너무 추워서 다다다 떨면서 잠을 못 자?
추우면은 잠이 안 와.
어.
근데 좀 추워지고 하니까 따뜻하게 입고 하니까 따뜻해져서 졸리는 거야.
응. 어. 맞아. 그리고 추우면 환기를 잘 안 하게 되잖아.
응.
그럼 안에 있는 공기가 아무래도 산소는 조금 줄어들고 이산화탄소가 높아지면은 아무래도 좀 졸려.
아, 그래?
응.
과학적인 이유가 있네.
그래서 하품할 때 산소가 모자라서 그런 거래, 뇌에. 응.
아.
근데 리나 1교시부터 졸리진 않잖아, 보통은.
응.
그럼 몇 교시가 제일 졸려?
나는 2교시하고 5교시가 제일 졸려.
응. 응. 5교시는 이해가 가. 지금 급식 먹고 좀 뛰어놀다 왔으니까 피곤하거든.
맞아.
어.
식곤증도 오고 막 너무 뛰어놀았으니까 약간 그런 피로가 오고, 2교시는 1교시는 막 학교 왔으니까 오늘 수업 잘해봐야지 하고 막 정신 멀쩡하거든?
어. 그치. 그런 마음을 먹긴 먹는구나.
근데 한 교시만 지나면은 갑자기 이러면서 이러다가
<laughs> 응.
잘 때 자세도 되게 다양하잖아.
어, 너는 어떻게 자?
이렇게 보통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자잖아.
응,
근데 이러면은 양쪽에서 빛이 들어와서 막 눈부신 게 있어.
응, 응,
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팔을 올리고 이렇게 자는 거야. 한쪽에 가려, 한쪽에 가려. 그러면 한쪽에서 빛이 들어오니까 약간 어두운 느낌.
응. 조금 고개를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어떻게 가릴 수 있어.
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완벽하다니까.
어, 아, 전형적인 백수의 자세 같기도 한데. <laughs> 안 혼나?
자지 마! 이런 거 아니고 얘들아 일어나!
응, 조금 재워주셔?
한 5분 정도는 좀 자게 해주시고 너무 졸려하면은 다 너무 졸려한다.
음, 음, 음.
그냥 가끔씩 유튜브 재밌는 거 뭐 워크맨이나 그런 거 하나씩 보여주시고.
어, 어, 살짝 보고 또 수업하시고 그러는구나.
어,
맞아. 그런 거 보면 또 확 깨니까.
맞아. 친구들 보면은 이거 이렇게 자는 애들 있거든?
어, 진짜 엄마 이러고 잘 자는데.
근데 나 이렇게 못 자겠어. 아,
그리고 엄마한테는 영어 사전이 되게 두꺼웠어. 그래서 영어 사전을 베개로 많이 썼어. 한 이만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베고 이마로 자고는 이렇게.
엄마 얘기 들어보니까 엄마 학교 다닐 때 많이 잔 것 같아요. 하루에 많으면 한 20분 자는 것 같아.
응. 학교에서?
응.
리나 혹시 안 좋은 애들은 없어?
안 좋은 애들이 있어. 진짜 수업이 너무 즐거워서 안 자는 애가 있고, 그냥 와, 이런 것도 있구나.
응, 올.
뭐 진짜 신기하다고 막 필기 열심히 하는 막 즐겁게 하는 애들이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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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런 애들 안 자고 그냥 진짜 자면 혼나니까 진짜 눈 희번떡하게 뜨고
어, 버텨, 버텨?
막 이러면서 안 자는 애들이 있어.
의지의 한국인이네. 응,
책에다가 계속 그림 그리고 친구들이랑 떠들고 막 쪽지 전하고 하면서 안 자는 애들도 있고.
응. 안 혼나?
걸리면 혼나지. 그래서 쪽지 하나 걸리면은 선생님이 야 쪽지 좀 하면 선생님 쪽지는 안 돼요.
응.
<laughs>
먹어야지. 얘나 지금이나 학생들은 다 똑같네.
아 그래? 엄마 때도 그랬어?
그런 딴짓하고 쪽지 돌리고 그 교과서 이렇게 피면은 그 안에 만화책 같은 거 넣어가지고 막 보고.
진짜?
어.
여기는 기술이 남다르래.
기술이 남달라 리니가 몰랐던 거지. 다른 친구도 이미 그렇게 하고 있을 거라 아마.
이렇게 책 접어가지고 꽃 만드는 거 알아?
응. 아니 몰라.
이렇게 한 페이지씩 이렇게 꽂으면은 가운데다가 이렇게 슉슉슉슉슉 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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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수업 시간에 그냥 열심히 하고 있는 게 있어.
우리 때는 그거 많이 했는데 애들이 책에다 그림 그렸고 드르륵 하면은 스톱모션 같이 되는 거.
아, 그런 것도 하는구나.
어. 응.
야.
너무 많은 걸 알려줬어. 이제 그만 알려줘야지.
근데 엄마가 졸린 것 같다?
어, 엄마 지금 심히 졸려 자꾸 자는 얘기 하다 보니까.
아, 그래서 그렇구나.
어, 리나 잠 깨는 거, 리니가 깨는 방법은 알겠고, 친구들은 또 어떻게 깬대? 그 방법 엄마한테 유용할 것 같아.
친구들 있잖아. 친구들은 서로 막 볼고 짖는다? 막 앞뒷자리 친구들끼리 막 이러면은 잠이 좀 깬다니까?
아프지?
아파.
넌 되게 살살한다.
요즘엔 책상 밑에 그 책이나 뭐 준비 넣는 거 있잖아.
응, 응, 책상 서랍.
거기다가 크런키 초콜릿 네모난 거 알지? 그거를 넣어놔.
응.
그 다음에 한 조각씩 떼어가지고 먹으면은 이 초콜릿이 뇌를 활성화시켜줄 수 있잖아요.
몰래 먹어? 아, 뭐야, 무슨 소리야, 갑자기.
그래서 잠도 깨고 맛도 있고 입도 움직이니까 잠도 깨고 완전 최고지.
그럼 친구랑 막 나눠 먹어? 그거 하나가 여러 조각이잖아.
먹다가 친구한테 들키면은 야, 너 안 주면은 이른다 이래가지고 <laughs> 하나씩 주고 막 그런다.
걸려. 응. 리니가 알려준 방법으로는 여러분 잠 깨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여러분은 여러분만의 노하우 갖고 계신가요? 특히 5교시에 식곤증 올 때나 학원 가서 저녁에 졸릴 때 어떤 방법으로 잠을 쫓으시나요? 댓글로 많이 알려주세요.
아, 난 이걸로도 충분한 것 같은데. 아, 여러분 그래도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
네, 자세하게 알려주세요.
엄마, 나도 좀 졸리고 엄마도 엄청 피곤해 보이거든?
나 계속 하품 나는데 하품 참고 영상 찍었어.
아, 그럼 우리 이제 좀 자자.
그래, 오후에 낮잠 좀 자고 상쾌하게 저녁 시간을 맞아볼까?
그래, 여러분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
안녕.